아육대 MC를 하다 보면 전체적인 틀 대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 멘트가 아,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데요 라는 멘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제가 둘러보면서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말하고 나니까 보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제 말을 듣고서는 몸을 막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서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네, 몸을 풀고 있죠.
아, 그 말에 맞춰서 풀고 있네요.
약간 절대자 같은 느낌이네. 미국 마셨으니까요.
야.
Twice의 그 예능을 잘하는 멤버잖아요. Dahyun 양이. 우리 저 지난 그 라스트 출연 후에 그 진짜 그거 재밌었어. 그 목 돌아가는 거잖아.
그래.
그거 안 돼. 그거 아주 굉장히 그 화제가 됐습니다.
그렇죠. 아, 서프라이즈.
엑소시스트. 카메라 잡아요, 카메라! 카메라 잡아요! 카메라 잡아요!
근데 그게 조회수가 1,300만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몸통이 돌아가요, 몸통이.
몸은 여기 있고 머리는 이렇게 있고.
목이 돌아가.
아, 그때 그래가지고 제가 의상이 여기 겨드랑이에 빵꾸가 났었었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네, 그때 너무 창피했거든요. 너무 민망했는데 김구라 선배님이 그때 선배님 겨드랑이를 오픈하셔가지고 괜찮다고.
<laughs> 그랬나?
네.
진짜? 그런 적이 거의 없는데.
아니, 기억을 하는 거 보니까 맞겠지.
맞겠지. 여기 Dahyun 양이 약간 좀 창피할까 봐 내가 갑자기 그랬었어.
그렇지. 아, 내 거 봐, 내 거 봐. 이랬었어, 그때.
나도 영상을 좀 찾아봐야 되겠네. 그래. 아, 이건 쉽지 않은데.
저기서 돌려.
아, 여기가 빵꾸가 뚫렸어요.
빵꾸가 났네.
아, 저 어떡해요. 이거 너무 신경 써요.
아니야, 아니야.
아, 전혀.
야, 나도 구멍 낼게 그럼.
겨드랑이 보이지 마, 겨드랑이.
야, 나 땀 찬 거 봐봐. 땀 찬 거 봐봐.
자유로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라스 나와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idol 분들이 나오면 꼭 선배님께서 아, 그 Dahyun이 하는 거 그 개인기 할 줄 알아? 항상 물어보셨다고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감동인 거예요. 제 생각을 계속 하셨다는 거잖아요.
완전 그러니까 꽂힌 거야. 그냥 꽂힌 거예요.
나 지금 매기는 거지?
그냥
나 매기는 거지 지금.
그만 얘기해달라는 얘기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나 인상적이었어.
너무 감사하다. 꼭 말씀드려요. 진짜.
왜냐면 지금은 또 그동안에 허리가 또 안 좋아져가지고.
네, 막 춤도 추고 뭔가 이제 하이힐 같은 거 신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허리가 안 좋아져서 지금 오늘은 조금 못 보여드리지만 그 MBC 유튜브에 있거든요. 네, 이거 보시면 네,
자, Dahyun. 오늘 녹화를 앞두고 또 많이 긴장이 됐었다고요. 왜 이렇게 긴장됐어요?
아, 맞아요. 그 제가 라스는 단체로, Twice 단체로 나왔었는데 혼자로 나오는 건 처음이라 그리고 또 선배님도 계시고 하니까 조금 분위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박진영 PD님한테
임창정 씨도 계시고.
네.
PD님 제가 그 내일 모레 라스 녹화를 하는데요. 제가 혼자 나가게 되어서 조언 부탁드려요 라고 보냈는데 PD님께서 확실한 개인기를 하나 준비한 채 본인의 때를 기다리라고.
아, 내가 제작자로서 하고 싶은 얘기인 거야.
역시
그리고 안 웃겨도 좋으니까 외모로 승부하라고 바로 나처럼.
아, 마지막에 한 방이 있었군요.
옛날에 여기서 보수 많이 뒀었어. 발로 막 피아노 치고 그랬었다고.
아, 봤어요. 네.
많이 웃기는 사람이야. 그래요. Twice가 벌써 이제 데뷔한 지 7년 됐어요. 예. 요즘 그래서 말이죠. 글로벌 무대 통령으로 활약 중이라는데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 그 저희가 2월부터 5월까지 일본이랑 미국에서 투어를 다녔어요. 한국은 이제 저희가 매년마다 팬미팅을 하는데 그때마다 이제 팬분들 재밌게 해드리려고 분장을 좀 해요.
맞아, 그래서 막 이렇게,
그래서 막 제가 애나벨 분장도 했었고 지니 분장도 했었고, 그러니까 제가 지니 했을 때는 머리를 다 묶어서 대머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골무를 써야 돼요.
그래, 캐릭터 쇼 하잖아. 예.
그래서 머리를 다 올려서 여기를 다 파란색으로 다 칠하고 여기 눈썹도 다 만들고 팬 여러분들께서 똑같이 분장을 해서 풀착장으로 그렇게 지니 분장을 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
아, 팬도?
그러면 계속 눈이 갈 수밖에 없겠네.
맞아요. 눈이 갈 수밖에 없어요.
거기는 재밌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애교스럽게 제가 하는 멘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밥 먹었어요? 皆さんご飯食べましたか? 그다음에 저는 못 먹었어요. 私は食べないです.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에? 何?
에? 何? 何?
다현정이 밥을 안 먹었어. 에? 막 걱정을 해주세요. 大丈夫です.私は 여러분의 사랑을 먹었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엄청 좋아해 주세요.
예.
엄청 귀여워해 주세요.
일본 한 번만 에 해도 들리는데 그 몇천 명이 또 다른 나라는.
그리고 미국은 또 뭔가 특별한 특징이 있는데 약간 플랜카드를 만들어 주시는데 미국 팬 여러분들께서는 약간 저희의 예쁘고 뭔가 딱 완성된 그런 사진보다 눈 뜨다만 네, 뭐 약간
어떤? 아, 엽살 좋아해?
아, 이게 미국 취향이구나.
포즈 포즈 취하다만 이런 사진들을 꼭 캡처해서
엽살 좋아해?
아, 그래?
그러니까 한 번씩 꼭 보게 돼요. 그 팬분들은 한 번씩 더 인사를 할 수가 있는
우리 라스 짤은 안 올라와 있어요?
있었어요.
그래.
그래.
너무 신기했어요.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조금 리액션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이제 다른 나라 가면 그냥 오, 와 정도로 하는데 미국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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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그렇게 하시길래 어, 이게 뭐지? 하고서 이제 듣다 보니까 제가 별명이 두부예요.
두부.
네, 피부가 말랑말랑하고 이제 하얗다고 그래서 두부라고 하는데 그걸 줄여서 둡이라고 하는데 그게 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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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둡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멘트 할 때 이제 중간중간 그런 슬랭 같은 거 써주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네. 슬랭을,
약간 막 lit! 약간 찢었다. 아, you're lit. Wow, so hot, wow. 쩐다, 찢었다. 약간 이런 뜻이래요. 아, 그리고
L L I T 오케이.
LIT.
쩐다 이런 거.
이게 다 수업이라고 수업.
lit.
리.
또 미국은 제가 이제 의상을 제가 사실은 데뷔 초에는 미성년자 때 18살이었었으니까 의상을 좀 노출을 되게 꺼려 했었어요, 제가. 조금만 배만 보여도 아, 이거 조금 가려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셔츠 같은 거 입어도 무조건 여기까지 잠가야 되고 그랬었는데 이제 미국에서 확실히 보여드리자, 이번에는.
약간 좀 노출하자.
딱 top만 입고 다 오픈된 그거를 입고 딱 보여드렸더니 팬분들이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다현이가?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줄 아세요? 왜냐면 미국물 마셨으니까요. Because I drink LA water. 이래.
미국 마셨으니까요.
마셨으니까.
원래 그런 표현 안 쓰거든.
아, 원래 미국에서는.
영어 쉽네. 영어 쉬워.
이번 앨범은 특히 의미가 좀 남다르다고요?
약 8개월 만에 이제 신곡이 또 나와요. Talk, That, Talk, Talk, That, Talk이라고.
That Talk.
Talk,
Talk.
아, 난 또.
Talk.
아, 난 턱으로
턱인 줄 알았어.
턱 대 턱.
발음을 쉽게
턱 대 턱.
요즘에 that을 많이 쓰나 보다. 그 싸이 씨 노래도 that.
That.
톡 대 톡. 아하.
그래서 뭔가 이번 신곡이 더 의미가 있는 게 재계약을 하고 난 후에 나오는 앨범이라 뭔가 팬분들께서도 더 뭔가 의미가 있고 저희한테도 의미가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맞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새 앨범은 어떤 컨셉인 거예요?
너의 사랑을 얘기해줘 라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LOV를 조금 특이하게 안무를 했어요. L, O, V, E.
L, O,
이거 어렵다.
E, E, E,
어렵다.
이걸 되게 빠르게 해야 돼요.
이거 챌린지에서 되게 히트할 것 같은 느낌이
그래.
자, idol 무대통령 Dahyun 양이 예능 무대통령을 꿈꾸면서 준비해온 게 있다고요?
예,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라스를 위해서 이제 박신영 PD님 그 항상 표정이 있으세요.
네.
항상 이 눈을 동공이 잘 보면 안 되고 그리고 입을 항상 조금 벌려줘야 되고 고개를 계속 끄덕이세요. 그리고 걱정과 항상 칭찬을 해주세요. 얘들아, 더 예뻐졌다.
있다.
밥 먹어? 항상 걱정을 해주세요, 만나면.
임창정 씨 오한이 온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따라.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복학생 야야야!
네.
다들 내 밑으로 다 조용히 해! <laughs> 선생님! 똑바로 더!
귀엽다.
짧게. 아유미 선배님 이제 강 선생님의 분장 선생님.
아, 분장 선생님.
이제 웃는 게 이제 이게 바운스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 이 친구 이런 거 잘해. 이 친구 이런 거 잘해.
영광이야 선배님, 영광인 줄 알아 이것들아.
이런 거 잘해.
우리 Dahyun 양이 용감해서 너무 좋고 외국 팬들은 되게 좋아할 거예요.
웃는 거 잘해. 웃는 거 좋다.
진짜. 제가 이럴 줄 알고 음악 주세요.
춤으로 가자.
아, 드디어 또 음악 나옵니까?
어, 맞아. 좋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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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야, 야. 배틀기 하자, 배틀기.
복어퐁, 복어퐁.
와, 이거 하는 거야?
야. 와. 어, 잘한다.
야. 이제야 숨이 좀 쉬어진다.
아니다, 너?
아까도 솔직히 좀 숨이 막혔었는데. 아, 이제.
Dahyun 양, 그동안 난감했던 무대도 많았었다고요?
아, 시그널에서 이제 저희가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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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안무가 있는데 이 하트를 피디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 박지영 씨가 했잖아.
직접 지하 연습실에 오셔가지고 안무를 강의를 해주시는데 처음에 큰 하트를 하고 그 다음에 중간 하트 만들고 손 하트를 하고 손가락 하트를 하는.
이것도 어려워.
저희는 잘 모르고
다 이제 귀여운 라인으로 가는
귀엽게 그냥.
어리니까. 근데 사실 멤버들은 뭔가 어린 나이에 아, 우리 멋있는 거 하고 싶은데 자꾸 귀여운 걸 시키니까 또 하트 안무를 해야 되는구나.
들어. 아, 이놈의 하트구나 또.
내가 그때 그 당시에는 그랬었어.
그런 식이죠.
그래.
근데 팀 전체를 또 흔들리게 했던 안무도 있었다고요?
아, 그 또 Cheer Up에서 처음 시작이 가운데서 누가 이렇게 물을 줘요, 사람들한테.
아, 맞아. 기억나.
그럼 옆에서 멤버들이 앉아있다가 숨어있다가 뿅 하고 나타나 꽃이 되는 거예요.
그래.
네.
아, 그거 이렇게 새싹 돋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 난 많이 알아, Twice.
그래. 기억하고 있네.
그래가지고 와, 저 안무는 누가 가운데서 물을 주는 역할을 할까? 과연 어떤 멤버가 걸릴까? 그러니까 다들 오글거리니까 결국엔 이제 나연 언니가 하게 됐는데 아, 안도하기도 직전에 이제 제가 꽃이 되어서 올라와야
아, 그 폭탄돌이 같이.
그래, 꽃이 힘든 거잖아.
되니까.
사용해야 돼.
꽃이
네.
아, 그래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또 즐기면서 하긴 했죠. 처음에는 민망해 하긴 했는데 또 저희 회사는 특징이 가사에 충실한 안무를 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사 중에 왜 반응이 없니 이거를 피디님께서 안무를 이것도 직접 짜셨거든요.
왜 반응이 없니? 뭘로 안무하지?
표정이 있어야 돼. 왜 반응이 없니? 너무 좀 충격이었어.
배영만 씨 맞다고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그 프로에서 조종설이 또 돌았다고요?
아육대 MC를 하다 보면 전체적인 틀 대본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 멘트가 아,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데요 라는 멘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제가 둘러보면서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말하고 나니까 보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제 말을 듣고서는 몸을 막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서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요.
네.
네, 몸을 풀고 있죠.
아, 그 말에 맞춰서 풀고 있네요.
약간 절대자 같은 느낌이네.
트루먼쇼 느낌도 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저는 막 저 혼자 걱정을 한 거예요.
조정설.
반응이 뭔가 이상하니까. 그래서 방송되고 나니까 그 짤이 네, 엄청
조정설.
네.
화제가 됐던.
참, 예.
다들 센스 있게 받아쳐준 거죠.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예능에서 또 군인들도 조종한 적이 있다고요?
<laughs> 자꾸 조정을 하네요. 저희가 그 Cheer Up 활동했을 때 이제 군부대로 무대를 하러 갔었는데 그때 아마 진짜 사나이 촬영이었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개그맨 분들께서 너무 리액션을 잘해주셔가지고 그중에서도 그 이진호 개그맨
네.
이진호,
분께서 리액션 너무
이진호,
네.
잘해주셔가지고 그게 기억에 남아요.
네, 그럼 어떻게
이진호,
네.
조종했는지 한번
예.
이진호, 예.
봅시다. 네.
아, 이게 진짜 사나이 나왔구나.
네.
저기 오버한 애들 그냥 한 박스네.
아유.
오버한 애들 다 잘하지. 양세찬이 뭐 아우야 다네 다야. 이진호 단연 발군이네.
아, 울어, 울어. 이진호 울어.
아, 영철이 뛰려고 또 뒤에 가가지고. 아, 설정을 세게 했네.
아우, 세상에.
야, 리액션 잘했네.
설정을 세게 했어.
아, 이진호 씨가 어떤 예능에서도 눈물을 보인 적이 없었는데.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크게 리액션 해주셔가지고.
<laughs>
나고.
영철이 눈에 선하죠?
그럼 얼굴에 모든 구멍이 열렸었을 거야.
참 선해. 눈에 선해.
<laughs>
영철이 눈에 선해.